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인생에 있어서 가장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현영이 아빠 이 시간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호산나교회 봄사랑나눔주일에 오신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내미신 손을 꼭 잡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수정아, 너도 잡을 거지?
형우 엄마, 환영하고 축복해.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는데 이 시간 통해서 회복과 은혜로운 시간 되길 바랄게. 사랑해.
미정아, 너 진짜 잘 왔다. 니 어, 그동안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른다. 이 코로나로 정말 지친 삶에 네가 또 다른 행복이 찾아왔으면 좋겠어. 진짜 사랑하고 축복해.
은진이 언니, 진희 선생님, 오늘 함께 해줘서 정말 고맙고 오늘 행복한 시간이 되길 바래요. 환영합니다.
미영아, 다영아, 정말 환영해. 우리 아이들 코로나 때문에 공부 때문에 너무 힘들게 우리 대화하고 걱정하는데 우리를 우리보다 더 사랑하시고 아이들을 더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다 모든 답이 있거든. 그래서 와서 꼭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 모두 해결을 찾자. 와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해. 사랑해.
엄마, 오늘 와줘서 고마워요. 우리 하나님과 함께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요. 사랑합니다.
아버지, 교회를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랫동안 기도하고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꼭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든 시기에 아버지께서 마음의 위로와 평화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윤 원장님, 거리로는 가까운 곳인데도 이 자리에 오기까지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정말 잘 오셨고요. 이때까지 삶도 최선을 다하고 보람된 삶을 사셨지만 오늘 예수님을 만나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는 오늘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호산나교회 사랑나눔 축제에 초대합니다. 오셔서 예수님 만나시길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계속되는 코로나로 지치고 힘드셨죠? 오늘 예배를 통해서 위로받고 회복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내 친구 경희야, 오늘 사랑나눔 축제에 오게 돼서 너무 반갑고 마음을 담아 환영해. 힘들고 어려운 때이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너의 삶의 위로가 되는 소중한 시간이 되면 좋겠어. 축복하고 사랑해.
영은아, 이번 우리 사랑나눔 축제 때 우리 모두 함께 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체험하면서 귀하고 복된 시간 보내자. 사랑하고 축복한다.
성미 안녕. 잘 왔어. 행복이 넘치고 축복된 시간이 되기를 바래. 사랑해.
봄사랑 나눔 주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새로 교회 오신 태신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성령님께서 계획하시고 인도하심에 놀라운 선한 양이 있는 삶 되시길 축복하고 응원드립니다. 환영합니다.
오늘 교회 오실 때 발걸음이 무거우셨나요? 그렇다면 잘 오셨습니다. 주님과 함께라면 인생의 발걸음도 한결 가벼워지실 것입니다. 환영합니다.
봄사랑나무 축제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지호 선생님, 오늘 어려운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고모, 그리고 병훈아, 지연아, 온라인으로 사랑나눔 축제에 초대했는데 이 기회를 통해 예수님을 마음속에 구주로 꼭 영접했으면 좋겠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지혜야, 잘 왔어. 행복하고 은혜로운 시간 되길 바래. 축복합니다.
오늘 너무 잘 오셨습니다. 회복하시고 또 행복해지시는 오늘 하루 되기를 기도합니다. 환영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환영합니다.